도봉구에 위치한 신도봉시장이 지역에서 마지막 전통시장으로 인증 절차를 마쳤습니다. 크고 작은 점포들이 오십 년 넘게 장사를 했는데 전통시장으로 승격되면서 본격적인 환경 정비 지원을 받게 됩니다. 현장에 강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도봉구 신도봉시장 일대입니다. 당초 스물두 개 점포 밀집 구간만 전통시장으로 인정받은 상권이었다. 올해 백육십 개 점포를 포함한 만 천삼백팔십구 제곱미터 구간 전체가 오십 년 만에 전통시장으로 승격됐습니다. 이를 위해 일흔다섯 명이 상인회 등록을 마쳐 전통시장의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.
비가 오는 날이면 한 사람밖에 우산을 쓰고 못 지나다녀요. 그 도깨비 시장을 이제 예를 들면은 거기는 이제 아케이드로 씌워져 있어가지고 비 안 맞고 주민들이 마음 편하게 시장 장을 볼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환경이 못 되다 보니까 그런 게 절실했었죠.
신도봉시장은 전통시장과 상인회 등록으로 모든 점포에서 온누리 상품권 취급이 가능합니다. 또 서울시와 중소벤처기업부가 시행하는 각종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도 지원됩니다. 무엇보다 낙후된 천막시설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이어온 상인들은 제대로 된 환경 개선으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우리가 이 전통시장도 아니었고 또 모든 지원 사업도 좀 부족해서 우리 상인들도 노력하지 않아서 이게 많이 낙후가 돼가지고 앞으로 좀 개선돼야 되는데 참 요번에 이렇게 돼서 참 우리 저희 상인의, 상인들로 봐서는 참 좋은 현상입니다.
여기 이십 년 넘게 장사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이게 이렇게 이런 구멍 하늘 봐보세요. 그 구멍 뻥 뚫린 거. 그 비 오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지나갈 때 힘들어해요. 우리도 또 앞에 내놓는 것도 있고 하지만 여기가 좀 넓어지고 이러면 많이들 왔다 갔다 하면 저 좋고 또 상인들도 좋기도, 좋기도 하고 지나가는 분도 좋기도 하고 다 하겠죠.
신도봉시장을 포함해 도봉구에서 전통시장으로 인정된 시장은 모두 여섯 곳. 도봉구는 올해부터 신도봉시장 내 노후시설 구간인 도로 보수와 하수관로 개선 등 환경 개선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.